아, 대룡시장. 이건 점심 먹으면 되지. 주말에는 문을 많이 열었는데 주중에는 어, 연대가 별로 없네요. 이쪽에도 뭐가 있긴 있나 본데 한번 가보자.
뭐
배불러.
저기 떡을 또 사?
안 사.
사지 마. 배부른 게 사지 마.
이제 모든
음.
차 한잔 드시고 가세요.
네.
이거 쌍화차인데요.
아,
보통 이제 쌍화가 오 퍼센트, 육 퍼센트 들어가는데 저희는 십이 퍼센트고요.
네.
견과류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. 중요한 거는 요거 단맛 나는 거는 감초세요. 설탕이 아니라요.
음, 네.
대추, 땅콩, 호박씨, 아몬드 다 들어가 있어요.
네. 감사합니다.
요 제일 중요한 게 요거세요. 숙주향이 요만큼이 사만 원이세요. 보통 쌍화차에 요거를 안 넣어요.
네.
비싸기 때문에.
네.
저희는 요거 넣고요. 요거 빼는 대신 설탕을 넣는데 저희는 얘까지 넣었어요. 그래서 비염에, 그 다음에 마른 기침에 요거 댁에서 드실 때 잔을 따뜻하게 중탕을 해서 드시면 더 효과 좋으세요.
네. 네네네.
이거 옛날 국수 십이 인분 나와요. 밀가루 값도 안 돼요.
유튜브에도 좀 나가는데 괜찮죠?
어, 네, 올리셔요. <laughs> 많이, 많이도 올라가 있어요.
네. <laughs>
한잔 드시고 가세요. 네, 어제는 못 나왔어요. 네, 한잔 드시고 가세요. 네.
많이 안 많이 안
예, 예. 드시고 가세요.
이거 그러고 오늘 견과류 다 들어있어서 그냥 드시면 돼요.
죄송합니다.
요거 단맛 나는 거는 단맛 나는 거는 요 감초세요, 설탕 아니고. 그래서 흙맛이.
잡숴보실래요?
여섯 개 오천 원.
요게 찢어놓은 거예요, 이거. 많이 잡수요.
여보, 이거 한번 먹어봐봐.
어서 오세요. 강화쌀 누룽지. 오리지널 가마솥 누룽지. 그것도 예예.
이거 주세요.
이거 맛있죠, 이거는.
예. 나 이거 너무 달아.
예. 예. 예, 사장님 금방 드릴게요. 금방 갈게요.
이봉지 양반 들어있나?
예, 여기 있어요. 감사합니다.
이거 얼마씩이에요, 이거는?
예, 그거 만 원씩이에요.
어우.
예, 감사합니다.
음.
어서 오세요.
뭐가 달다는 거예요? 아까 전에 달다고 했던 게 뭐?
요게 조금 단 버터.
아, 이거요?
요거 요거 있잖아요.
이거요?
예, 예.
음, 먹어봐야지.
근데 그게 맛있어요.
응, 그러니까 달아야 맛있는 거지, 이건.
근데 어르신들은 또 그런 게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.
음.
그거 양도 많고 이백 그램이라서 양도 많고. 요건 이제 지금 막 구운 아구포.
음.
잡숴보세요. 맛있어요.
여기 만 원이래.
예, 어머니 일곱 마리 만 원씩. 지포는 열 마리. 그거 싸고 맛있어요. 예. 그거는 드시면 그 다음날 또 와요. 싸고 맛있다고. 예. 예. 여기.
네. 응? 만 원짜리가 어디 갔어?
정자야, 일로 와봐.
예, 선생님.
예.
예, 감사합니다.
음, 네.
음, 만 원이더라고. 나 이거 만 원 주고.
요거 서비스로 몇 개 따로 나와 있는 거 없어요?
어디?
맛 좀 보게 이거.
그건 없어요.
음.
그거는 딱 큰 거 잘라놓은 거라서 딱 정확하게. 예.
음. 맛 좀 보고 싶은데 맛볼 만한 것도 없고.
<laughs>
왜냐면 그 이틀 전에도 와서 내가 이거 살려다가 맛을 못 보니까.
예. 아,
매워갖고 나는 먹을 수가 없어. 맵더라고. 되게 매워.
그거랑 맛이 좀 비슷하긴 한데 한번 잡세요.
튀기는데 있잖아. 집안이 다 매운 아,
예, 큰 거 하나 드릴게요.
음.
이게 쇼다리가 있잖아요.
튀기는 매워.
그런 맛이에요.
음.
근데 천천히 잡수셔야 돼요.
이건 얼마예요?
그거 만 원이에요.
이것도 만 원이고.
사실 그게 제일 맛있긴 한데 이게 없어요. 대표로 한.
이게
예.